hp 2023 비퍼스 15코어 i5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4050mica 실버 512gb 16gb win11 홈2 다시 엑데 rtx 58만 8350원 28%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hp 2023 비퍼스 15코어 i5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4050mica 실버 512gb 16gb win11 hp 2023비퍼스 15코어 i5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4050mica 실버 512gb 16gb win11 홈2 다시 엑데이 인 rtx 588,350원 28% 할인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hp 2023비퍼스 15코어 i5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4050mica 실버 512gb 16gb